예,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오십삼 쪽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 한 지파 열 지파 그와 함께 그들 각기 그들의 조상들 가문의 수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악에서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오늘 여호와 배역하고 내일은 이스라엘 온 회중 진노하시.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야 아간 진노 임하지 아니하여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하며 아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옵소서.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음, 말씀 속에 우리를 향한 교훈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통의 능력을 발휘하는, 발휘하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소통의 능력을 발휘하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금요 기도회 때 제가 이 본문의 전에까지 여호수아서에 쭉 흘러내려오는 전체를 개관하고 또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이 어떻게 발생했는지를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어, 이제 이십 장까지 모든 기업 분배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음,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필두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어, 지금 다 치러냈습니다. 요단 어, 동편은 이미 모세 때 차지했고, 이제 요단강을 기준으로 서쪽편에 중부에 있는 여리고, 아간, 아, 아, 저 여리고하고 아이성을 정복했고, 밑으로 남부 또 위로 북부까지 전쟁을 치렀고 서른한 왕을 어, 이제 척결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는 열두 지파가 어, 유다 지파부터 이제 쭉 기업을 분배를 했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단 동편 지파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서편 쪽에 전쟁을 지원하러 왔다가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돌아가던 두 지파 반이 아마도 어, 자신들이 이제 좀 어, 공로의식을 가졌던지 돌아가다가 요단편에 큰 제단을 쌓았다는 소문이 이 요단 서편에 아홉 지파 반에게 들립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clears throat> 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이미 하나님께 명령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당시만 해도 실로에 하나님을 섬기는 회막이 있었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도록 제사장 제도도 이미 구성되어 있고 열두 지파가 그 공동체를 이루어서 거기로 와서 예배를 드리고 제단을 쌓고 그래 해야 되는데, 아마 자기들은 전공을 아, 우리가 선봉에 서서 잘 싸웠지 하면서 자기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게 오해가 됐습니다. 그게 갈등의 씨앗이 될 뻔했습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이 생길 뻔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요단 서편 아홉 지파 반은 이게 우상숭배다, 우상숭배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다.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오판을 내리고 요단 동편 지파들이 쌓은 어, 제단에 대한 어, 오해를 함과 동시에 전투태세에 돌입합니다. 전투태세에 확 돌입하는 것도 이게 참 희한한 일인데 어떻든 어, 그렇게 똘똘 뭉쳐서 어, 동족 상잔의 위기 가운데 빠질 뻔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십삼 절 이전의 정황입니다. 이때 오늘 십삼 절에 이 서편 지파들이 모여가지고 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지도자로 뽑습니다. 이 어, 사태의 진상을 파악하고 또 과거의 역사적 트라우마가 오늘 음, 이십 절까지 에, <clears throat> 언급이 되죠. 직접 그들에게 나아가서 어, 옛날에 보올의 사건 민수기, 그리고 조금 전에 벌어졌던 어, 칠 장의 아간의 사태, 이 모든 하나님을 떠나고 또 어, 우상을 섬긴 이 사건 때문에 얼마나 시끄럽냐, 얼마나 고생했냐, 우리가 단체로 망할 뻔했다, 그런 역사적 트라우마를 역설하게 됩니다. 물론 비느하스 혼자 간 게 아니죠. 어, 각 지파에서 어, 한 지도자씩 열 명이 함께 갑니다. 이 전부 다 천부장인데, 어떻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경솔한 어, 군사행동으로 동족 상잔의 위기를 잠재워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 비극이 될 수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아직도 남북이 갈라져서 그렇게 있고, 이게 한번 갈라지면 이게 뭐 역사적으로 조금 역사의식이 있는 사람은 심각한 겁니다. 영적으로 봐도 문제예요. 영적으로 봐도 이걸 모두 갈라치기 하고 분리시키고 이간질하는 건 이건 사탄이 하는 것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비느하스를 필두로 어, 이, 이 파송된 어, 이, 이 요단 서편의 이 지도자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상 숭배 여부에 대한 팩트를 파악하고 어, 진짜로 하나님을 떠났는지 여부를 파악해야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해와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 예? 그리고 열두 지파를 단합시키고 화목하게 하는 능력, 이게 필요했습니다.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능력 아니겠어요? 뭐 우상숭배를 해서 떠났던 말든 돌아오게 해야 했고, 또 동족 상잔의 비극 가운데 위기 속에 빠져, 빠져서 이게 싸울 이 상황에 어떻든 악은 제거하고 단합하고 화목시켜야 될 그런 입장입니다. 두 지파 반에게 가서 제일 중요한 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능력, 소통 능력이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 그걸 진짜 잘 발휘해요. 이 비느하스와 이 천부장들이 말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은 뭘까요? 그래서요, 여러분, 분열 갈등은 악한 사탄이 원하는 것이니 어떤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나 사회단체나 모두 리더십들은 화목과 단합을 이끄는 소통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약한 지체의 약한 부분을 공감할 줄 알고 또 단점을 잘 갈아서 깎아서 신앙적으로 강한 능력의 소유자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분쟁의 씨앗을 없애는 이 능력, 이것은 기초적으로는 성령의 능력을 무장해야 가능합니다. 기도 없이 사람을 이끌기도 힘들고 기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기도 힘듭니다. 여러분, 사람이 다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하셔야 이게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기억하고 소통의 능력을 발휘하는 공감, 또 성령의 능력을 무장하는 리더십이 다 되셔서 셀을 잘 이끌고 또 교회에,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귀한 일꾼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혹여라도 자기 자신을 위하는 신앙 행위는 꼭 조심해야 합니다. 혹여라도 자기 자신을 위하는 신앙 행위는 꼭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비느하스 등 일행이 십육 절에 <clears throat> 뭐라고 하죠? 온, 어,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어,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냐. 지금 아홉 지파 반 요단 서편 지파들의 오해는 저놈들이 저거를 위해서 제단까지 쌓았네. 이놈들이 하나님 거역한 거 아이가? 여러분, 그겁니다. 그거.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그게 오늘 십육 절 끝에 거역하는 행위가 딴 데 왜 제단을 쌓았어? 실로 제단도 있는데 그거 뭐야? 그 무슨 어? 무슨 어? 이유야? 어? 어? 그 솔직히 말해봐. 뭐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리고 십칠 절에 브올의 사건, 즉 옛날에 과거의 트라우마들, 이스라엘 백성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아, 완전 이게 뭐, 어, 이 가나안 여인들과 뒹굴다가 우상을 섬긴, 그래서 끝장날 뻔했던 그 트라우마, 아, 그, 그때 하나님 진노를 샀던 거를 떠올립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진짜 참 아주 뭐 결정타를 날리죠. 야, 그 죄악이 어떻게 부족했냐. 예? 십칠 절에요. 그리고 어 십팔 절에 그렇게 하나님 떠나면 이거 뭐 오늘은 뭐 배역하면 되겠지만 내일은 하나님 진노 안 받겠나. 예? 너그 거주지가 지금 그 우상들이 지금 틈을 타고 들어왔다면은 십구 절에 안 깨끗하면 우리한테 온나, 우리한테 와. 소유주를 건너오면 우리가 소유주를 나누어 가지면 될 것 아니냐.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핵심 강조점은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십구 절이 참 이게 전체 앞뒤 문맥에 굉장히 중요한 이 비느하스 등 지도자들이 이 지금 어, 화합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 말인지 이게 드러나요. 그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소유지가 안 깨끗하면 넘어온나, 우리가 형제를 발휘해서 우리 다 나눌게, 나눌게. 오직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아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우리도 거역하지 마라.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리도 형제를 좀 발휘하자. 이렇게 지금 핵심적으로 말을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을 했죠. 오늘날 성경의 압축이 뭐냐? 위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형제 사랑하자. 이거 아니겠어요? 어제 우리가 공연 중에 나왔던 메시지 전부 사랑. 예, 이찬혁이가 불렀던 멸종위기 사랑. 예, 온 인류가 사랑을 잃어버려서 멸종위기다. 예, 이런 노래도 지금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 선교사의 자제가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노래를 해서 세상에 충격을 주었다. 저는 그 친구 참 신앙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뭡니까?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 섬기는 이 거룩에서 벗어나는, 훼손하는 어, 행위를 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이게 아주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혹여라도 자기 자신을 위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행위하는 건 이거 기복신앙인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이게 우상숭배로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 행위가 자기 자신을 섬기는 데부터 이게 씨앗이 뿌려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 떠나고 형제에도 떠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반드시 형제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를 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하게 되어 있어요. 꼭 기억하시고, 혹여라도 자기 자신을 섬기는 신앙회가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다 성령의 불로 태워서 없이 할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형제 사랑하는 <clears throat> 주님의 명령 잘 지킬 수 있다는 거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모든 성도와 자녀를 바른 신앙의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가장, 한국 교회에 가장 큰 숙제가 있다면 어, 그게 건강함입니다. 건강성. 우리의 자녀들 신앙의 건강성, 교회도 얼마나 건강하냐 여부지 사이즈가 크다고. 여러분, 영국은 온 나라가 하나님을 다 섬겼어요. 백 퍼센트. 그렇게 섬기다가 지금은 건강하지 않으니까 다 무너지는 거 아니겠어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백여 년 만에 엄청나게 교회가 성장했지만 건강하지 않으니 오만 가지 문제가, 사건이 이슈화 되지 않습니까? 온갖 이단들이 건강하지 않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자기들이 건강하다고 사기를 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오늘 이십 절에 또 아간의 이야기를 비느하스가 지금 또 한 겁니다. 아간, 아, 이거 바른 신앙의 길로 안 갔더니 나라가 망할 뻔했다. 한 사람 때문에 공동체가 공멸할 뻔했다. 이걸 그 한 사람이 아니었느니라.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렇게 지금 지적을 합니다. 그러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에 아, 오른쪽 동편 사람들이 막 설득이 된 겁니다. 설득이. 그래서 아이고, 이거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거 분명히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거 분명히 우리 마음을, 속마음을 아십니다. 이스라엘도 장차 알게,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거역했거나 범죄함 때문에 한 게 아니고, 예, 안 그러면 그거 우리는 뭐 안 구원하셔도 됩니다. 오늘 제단 쌓은 거, 예, 이거 하나님을 뭐 안 따르려고 한 게 아니고, 또 뭐 여기서 우리가 뭐 제단 쌓아서 우리가 또, 또 다른 하나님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니 좀 진실합니다. 좀 알아봐 주십시오. 이렇게 설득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 우리가 뭐 제단 쌓은 데 와 까불어 쌓노 뭐 이렇게 안, 안 떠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 막 머리를 좀 엎조리면서 그렇게 했습니다. 예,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이 설득을 잘 시킨 거죠. 과거의 역사적 전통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형제로 이 사람들을 설득시킨 겁니다. 여러분, 모든 우리의 신앙 행위가 이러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 끝까지 기다려주고 그들이 바른 길로 행하지 않을 때 예, 이게 공멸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시키고 또 신앙훈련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은 반역이 아님을 이 요단 동편 지파들이 분명히 밝히듯 진실은 힘이 있습니다. 진정성 있게 사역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바른 신앙의 길로 이끄는 노력으로 동족 상잔의 위기에서 이 탈출하는 이 모습 속에서 우리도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참으로 중요하다. 바른 신앙의 길로 모든 약한 신앙의 수준을 상승시켜서 정말 좀 고난도의 신앙의 길로 잘 인도해야 열두 지파가 하나가 되고 공동체 건강성은 확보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그렇게 열심으로 사역 잘 감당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